퇴계 선생은 한문으로 된 문학 작품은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러나 한글로 된 것은 그다지 많지 않거든요. 도산시비곡이 있고 시조 아마 스물여 편 될 겁니다. 그 중에서 나는 이 최고의 작품이라고 봐요. 시로 하는 인생 공부, 송희복의 서정시 비평. 안녕하십니까, 송희복입니다. 오늘은 옛시조 공부하겠는데요. 옛시조 우리가 많이 했습니다. 그러나 새로운 마음으로 옛시조 시리즈를 시작하겠습니다. 꽃다운 옛시조 첫 번째 시간입니다. 꽃다운 옛시조 일. 오늘은 첫 번째 텍스트로 퇴계 이황 선생의 청량산 육육봉을 공부하겠습니다. 먼저 낭독을 들어보시겠습니다.
청량산 육육봉을 이황. 청량산 육육봉을 아느니 나와 백구. 백구야 헌사하랴. 못 믿을 손 도화로다. 도화야 떠나지 마라. 어주자 알까 하노라.
잘 봤습니까? 청량산 육육봉을, 청량산 육육봉은 지금 또 서고 있는 지명입니다. 퇴계 선생 시대에 한 지금 오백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서고 있는데요. 청량산은 경상북도 봉화군에 있습니다. 조금 위에는 소백산맥이 있고, 조금 더 옆으로 가면 태백산맥이 있고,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이 보십시오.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 요 사이에 청량산이 있으니까 얼마나 양쪽으로 잘 막아줍니까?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안전한 곳이다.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가장 안전한 곳이다. 실제 홍건적의 난이 있었죠. 고려 말에. 그때 왕인 공민왕과 왕비인 노국공주가 이쪽으로 피난 왔습니다. 피난 와서 안동으로 임시 수도를 정하고, 그 안동하고 가깝거든요. 청량산이 봉화군하고, 봉화군과 안동시는 같이 붙었습니다. 그것도 조금 불안해서 성을 쌓았다. 그 흔적이 좀 남아있다. 뭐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청량산은 산이 참 그 좋다고 해요. 나는 안 가봤지만 안동은 두 번 가봤고 도산서원도 두 번 가보고 안동호도 보았습니다만 그 가까운 청량산은 가지 못했는데 언젠가 꼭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거기에서 내려오는 물줄기가 도산서원을 지나서 큰 물이 형성됩니다. 이것이 인공호수인 안동호인데 엄청나게 큽니다.
그러나 그 당시는 호수란 인공호수의 개념이 없어도 물은 많았겠죠. 물은. 그러니까 도산서원에서 조금 내려가면 뭐 큰 물과 만난다 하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청량산 육육봉. 청량산은 열두 봉우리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산인데, 열두 봉우리인데 어떻게 뭐 옆에서 보면 여섯 개가 보이고 또 옆에서 보면 또 여섯 개가 보입니다. 합해만 다 열두 개다 해서 청량산은 열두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는 산인데 이 열두 봉우리를 육육봉이라고 한다. 육 더하기 육은 십이니까요. 초장을 봅시다. 청량산 육육봉을 아는 이, 아는 이, 아는 사람이, 아는 것이, 이때 이는 사람도 되고 그것도 됩니다. 바로 나와 백구. 백구는 흰 갈매기다. 아니 무슨 갈매기가 겨울 바다 새인데 무슨 아니 이 내륙의 깊이 산속에까지 들어가느냐, 이게 뭔가 잘못된 거 아니냐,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안 그렇습니다. 흰 갈매기, 뭐 갈매기는 대부분 힙니다. 또 희지 않는 갈매기도 있긴 있어요. 갈매기는 바다새는 맞습니다. 철새고요. 그런데 내륙 깊숙한 곳에까지 갑니다. 어디까지 가느냐 하면 대전에 무슨 천이 있대요. 내가 대전에 안 살아봐서 뭐 무슨 천인지 모르겠지만 대전에 굉장히 큰 천이 있는데 대전 그 천에도 대전이 그, 그 완전 내륙이지 않습니까? 어, 거기에도 갈매기가 지금도 오고 있고요. 저게 압구정 할 때 구자가 갈매기 구자입니다. 갈매기가 압구정동까지 왔다. 한명회가 그 지은, 어, 그 만든 정자, 정치자 그만두고 조용하게 살겠다고 정자를 지었는데 그 정자가 이름이 압구정이에요. 그 압구정이라는 정자는 없어지고 동네만 남았죠. 압구정동. 그 앞자가 오리 앞자고 구자는 갈매기 구자인데요. 오리와 갈매기와 벗삼겠다. 앞으로는 정치하지 않고. 그래가지고 초봄 되면 저 북쪽으로 날아갑니다. 자기 고향으로 날아갑니다. 저 러시아 쪽으로. 어, 바닷새니까 바닷가로 날아가죠. 그리고 안에 좀 또 추워지고 따뜻한 곳은 내려오는데 가장 최적기는 부산 같아요. 그래서 부산 갈매기라고 하지 않습니까? 부산에 이, 어, 갈매기 굉장히 많습니다. 나와 백구, 청량산 육육봉을 아는 이는, 아는 것은 나와 백구뿐이다. 나와 흰 갈매기뿐이다. 백구야 헌사하리야. 헌사하다 하는 말이 요즘은 안 쓰는 말 사합니다. 헌사하다, 야단스럽다. 저게 간동별곡에도 많이 나와요. 송강정철의 간동별곡에도 헌사토 헌사할사. 야단스럽기도 야단스럽구나. 고등학교 때 국어 공부할 때 배웠을 겁니다. 백구야, 그러니까 흰 갈매기야 헌사하랴 야단스럽겠느냐 이런 말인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?
더 이상이란 말이 이게 줄었습니다. 더 이상 야단스럽겠냐. 그러니까 아주 야단스럽다. 왜 야단스러울까요? 왜? 어? 저게 저 북쪽으로 가야죠. 초봄 되면 북쪽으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갈 준비한다고 야단스러운 거예요. 그 이야기입니다. 되돌아갈 준비한다고, 북쪽으로 되돌아갈 준비하느라고 야단스럽다. 백구야 헌사하라, 헌사하랴. 이처럼 이보다도 더 야단스러울까? 못 믿을 손 도하다. 이게 뭐냐면 도화는 복숭아꽃인데요. 우리말 좋은 말이 있습니다. 복사꽃입니다. 복사꽃. 초봄이 되면 복사꽃이 필 무렵에 흰 갈매기가 날아가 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백구가 날아가니까 이제 복사꽃이 피고 또 조금 시간이 좀 지나 보면 또 복사꽃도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못 믿을 것은 복사꽃이다. 도화로다. 원문에는 도회로다 라고, 교회로다, 도, 교화이로다 의 줄여서 도회로다 하는데 이렇게 읽으면 아무나 알아들을 사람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도화로다 이를 뺐어요. 원문에는 디오해로다 했으니까 얼마나 어려운 말을 하다가 썼습니까? 옛날 조상들은 그런 말 써도 다 알아들었습니다. 근데 요즘 우리 현대인들은 모르죠. 백구가 끝나니까 또 백구가 나오고 도화가 끝나니까 또 도화가 나옵니다. 도화야 떠나지 마라. 복사꽃아 떠나지 마라. 왜 떠나지 마라? 지지 마라 하지 않고 왜 떠나지 마라? 갈매기가 떠났으니까 복사꽃 지는 것을 보고 이렇게 떠난다고 하는 말을 쓴 겁니다. 참안에 이거 막 그냥 함부로 쓴 말이 아니다. 복사꽃 필 무렵에 갈매기가 떠나고 갈매기가 떠난 후에 복사꽃이 진다. 그러니까 갈매기가 떠났으니까 지지 마라 라고 하지 않고 떠나지 마라 라고 한 것이다. 이렇게 이야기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. 갈매기가 떠나더니 너도 떠나니 이 말입니다. 너도 지니 이 말입니다. 갈매기도 떠나더니 너도 지니. 도하야 복사꽃아 떠나지 마라, 지지 마라. 어주자 알까 하노라. 어주자는 자기 자신입니다. 나를 알까 하노라. 내가 누구냐? 어주자. 어, 이 어는 삼수변이 없으면 물고기 어자고 삼수변이 있으면 물고기 잡을 어입니다. 어 할 때는 이렇게 삼수변 넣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물고기를 잡는 어디서 주 배주자거든요. 그러니까 배낚시하는 사람, 이때 자 하는 것은 사람이란 뜻이거든요. 그래서 퇴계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. 배낚시하는 나를 누가 알겠느냐? 이때까지는 누가 알았다? 흰 갈매기가 알고 복사꽃이 나인 줄을 알았는데 이제는 이제 알 사람도 없다 하는 이야기입니다. 이 어주자는 배낚시하는 사람, 나를 알 사람은 이제는 아무도 없다. 그때까지는 나를 아는 것은 흰 갈매기와 복사꽃이었는데 흰 갈매기 떠나니까 복사꽃도 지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. 얼마나 이 시가 의미가 있고 좋습니까? 퇴계 선생은 한문으로 된 문학 작품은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러나 한글로 된 것은 그다지 많지 않거든요. 도산십이곡이 있고 시조 아마, 아마 한 스물여 편 될 겁니다. 그 중에서 나는 이 최고의 작품이라고 봐요. 마지막으로 송희복이 낭독하는 청량산 육육봉을 마지막으로 낭독 한 번 더 해보고 제가 오늘 수업을 준비한 수업을 마칠까 합니다. 낭독을 해보겠습니다. 청량산 육육봉을 아는 이 나와 백구, 백구야 헌사하랴 못 믿을 손 도화로다. 도화야 떠나지 마라 어주자 알까 하노라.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청량산 육육봉을 이황. 청량산 육육봉을 아느니 나와 백구. 백구야 헌사하랴 못 믿을 손 도화로다. 도화야 떠나지 마라. 어주자 알까 하노라.